정정당당 코리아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가 한때 지녔던 자유우파의 상징성과 정체성에 대해서 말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왜 이 정체성이 흔들리고 바뀌어 버렸는지 짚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돌아가야 할 방향을 고민하기 위해 꼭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이야기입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유우파라고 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정신, 박정희 대통령의 산업화 열정, 그리고 개인의 자유와 책임, 가족을 소중히 하고 나라를 지키려는 헌신과 애국심, 이런 소중한 가치를 지키려 한 세력이 바로 자유우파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한때 이런 정체성의 상징색을 블루, 즉 파란색으로 고수해 왔습니다. 태극기의 청색, 평화와 자유를 상징하는 하늘과 바다의 청명함, 그 안에 담긴 책임, 희망, 평온함, 이런 것들이 자유우파의 상징이었고 우리가 걸어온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십니까? 김대중이가 집권하던 2002년 한일 월드컵, 온 나라를 뒤덮었던 붉은 물결, 붉은 악마, 그리고 Be the Reds 구호, 한마디로 말해서 공산주의자가 되자라는 티셔츠를 입고 국가대표를 응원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때부터 묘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원래 붉은색은 한국에서 오랜 기간 공산주의, 빨갱이의 상징이었습니다. 우리에게 붉은색은 경계심의 색이었습니다. 그런데 2002년 붉은색은 애국심의 색깔로 열정과 하나됨의 상징으로 바뀌었습니다. 젊은 세대에게 붉은색은 이제 부정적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그 충격은 대중문화의 거대한 파도로 사회 전반을 휩쓸었습니다.
이른바 레드 컴플렉스의 붕괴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로 레드에 대한 거부감은 급격히 사라졌습니다. 이후 한국 정치는 어떻게 흘러갔을까요? 정당들의 상징색을 돌아보면 그 당시 한나라당은 오랫동안 파란색을 써왔습니다. 하지만 2000년대 중후반을 거치며 변화를 모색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보수 정당의 이름이 한나라당에서 새누리당으로 바뀐 게 2012년 2월이었습니다. 이때 공식적으로 상징색을 파란색에서 붉은색 계열로 전격적으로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오히려 붉은 계열을 쓰던 민주당 계열은 파란색을 가져가며 대중에게 중도적이고 미래지향적 이미지를 연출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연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 일련의 상징 교체 작업은 철저히 준비된 전략이 있었습니다. 이른바 첫 번째, 브랜딩 쇄신 효과. 한나라당은 정권 말기 부정적 이미지를 벗으려 젊고 역동적인 붉은색을 채택했습니다. 두 번째, 미국식 컬러 프레임 수입. 미국 정당의 공화당은 레드, 민주당은 블루 프레임을 차용해서 새로운 이미지를 모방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세 번째, 레드 컴플렉스 무력화. 2002년 한일 월드컵 이후 붉은색의 부정적 이미지는 이미 옅어진 상태였습니다. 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우파 정당이 붉은색을 쓰도록 유도함으로써 우파를 대중적 인식 속에서 과격, 옛날 수구 이미지로 묶어버린 겁니다. 반면 좌파 정당들은 파란색을 채택해서 중도, 평화, 미래지향적 이미지를 가져가며 대중적 지지를 넓히려 했습니다. 이 교체의 이면에는 우파의 정체성과 방향을 희석시키려는 치밀한 계산이 숨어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유우파 정당의 상징색이 블루에서 레드로 바뀌며 우리는 오랜 정체성과 방향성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색깔 문제가 아닙니다. 우파의 본질을 드러내던 상징을 빼앗겨버린 채 대중에게 레드라는 이미지를 입히며 공격적 낡은 우파라는 프레임 속에 갇혔습니다. 자유우파 내부의 결속력은 약해지고 지지자들조차 우리가 누구인가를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 틈을 비집고 급진좌파가 파란색을 들고 나와 평화와 합리의 대변자인 척하면서 정치적 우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철저히 준비된 심리전이자 문화전쟁의 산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체성과 상징을 잃어버린 자유우파에게 남은 건 방향 잃은 혼돈뿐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되찾아올까요? 다음 2부에서 자유우파 정체성의 붕괴가 사회와 교육, 정치 전반에 미친 영향, 그리고 우리가 다시 일어서기 위해 해야 할 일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 정정당당 KOREA 박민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